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 본문은 제가 이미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주일에 어, 그림의 떡이라는 제목으로 했던 설교와 동일한 본문입니다. 제가 저런 모습으로 설교를 했더라고요. 지금 일 년 구 개월 전의 모습인데 지금의 모습과 좀 다르죠? <laughs> 네, 벌써 일 년 구 개월 만에. 네. 근데 설교자의 얼굴만 달라진 게 아니고 설교의 내용도 전혀 다릅니다. 못 믿으시겠으면 저 때의 설교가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으니까 오늘 설교와 같은지 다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말해도 확인 안 하실 거죠? 네, 귀찮아서는 아니고 에이 설마 목사님이 그때와 똑같은 설교를 하시겠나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확인을 안 하실 줄로 저는 믿고요. 제가 오늘 본문을 주일 강단에서 다시 그 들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에게 두 가지의 질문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을 이 베드로가 기적적으로 일으킨 이 이야기는 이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이야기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이죠. 성경을 들고 다닐 때만 쓰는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성경책을 한 번도 펴보지 않아도 주일에 교회만 꼬박꼬박 오면 이 사도행전 삼 장 일 절과 십 절을 본문으로 수많은 설교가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그러니 설교하는 저는 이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큐티를 하다가 한 번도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져보지 못했던 두 가지의 질문을 가지게 되어서 그 질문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해답을 가지고 오늘 설교문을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같은 본문으로 했던 지난번 설교와 내용이 전혀 다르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대체 왜라는 말이 제 입에서 두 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대체 왜라는 설교 제목을 그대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발견한 구절은 이 부분인데요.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이 삼 절에서 말하는 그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많은 사람에게 구걸을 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구걸했다는 거예요. 이 나면서부터 못 걸었던 이 사람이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엇을 구걸했겠습니까? 당연히 돈을 구걸했겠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동전 한 닢을 아마 구걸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동전을 구걸했을까요? 당시에 이 신약시대에는 여러 가지의 동전들이 있었거든요. 그 동전들 가운데 어떤 동전을 구걸했을까요? 제가 신약시대의 동전 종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신약시대에는 대, 대표적으로 한 여섯 가지의 동전이 사용됐습니다. 보여주시면 첫 번째는 렙돈이라는 동전이에요. 적은이라는 뜻이 있고요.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화폐 단위 중에 최소 단위가 이 렙돈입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이 두 렙돈을 헌금했죠. 그래서 유명해진 그런 동전의 화폐 단위인데요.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동전입니다. 두 번째 화폐가 이 고드란트인데요. 로마 화폐의 최소 단위가 이 고드란트예요. 이 고드란트는 이 쇠로 만든 주화였습니다. 현재 가치로는 뭐 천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 과부의 두 렙돈이 일 고드란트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세 번째 화폐는 아사리온인데 이 고드란트보다는 조금 더 이 큰 동전입니다. 청동으로 만들었고요. 지금의 가치로 하면 약 오천 원 정도 된다 그래요. 네 번째 화폐는 이제 많이 들어보신 내용들이 나올 거예요. 데나리온입니다. 역시 로마의 화폐였고요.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나 로마의 군인 중에 제일 하급자가 받는 하루의 일당이 이 데나리온이었습니다. 이 데나리온은 은으로 만들었고 점점 더 이제 화폐의 가치가 지금 제가 이 순서대로 보면 점점 더 화폐의 가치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화폐는 드라크마, 움켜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은으로 만들었어요. 은. 이 데나리온과 마찬가지로 노동자 하루 품삯이고요. 사실 제가 이 슬라이드로는 준비하지 않았는데 므나라는 화폐가 성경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이 므나라는 단위는 주로 이 금이나 은의 무게를 잴 때 주로 사용됐기 때문에 제가 슬라이드로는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여섯 번째 화폐는 달란트예요. 달란트. 금과 은으로 주조해서 만들었고 이 금 달란트는 은보다 열다섯 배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 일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에 해당하고요. 이것은 노동자가 십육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야 벌 수 있는 그런 돈이었다는 거죠. 자, 제가 지금까지 여섯 종류의 화폐를 말씀드렸는데, 여섯 종류의 동전을 말씀드렸는데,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한 동전은 뭐였을까요? <laughs> 모르죠. 성경에 안 나와요. 렙돈, 고드란트, 아사리온, 데나리온, 드라크마, 달란트 중에 뭐였을까? 성경에 그 얘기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특정해서 어떤 동전인지를 우리가 밝혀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인 통념으로 보면 화폐 단위 중에 가장 적은 단위인 렙돈, 천 원 상당의 고드란트, 오천 원 정도의 아사리온 중에 하나가 아닐까요? 그렇죠? 여러분, 거지가 일반 사람에게 뭘 요구하겠어요? 뭐 하루 품삯을 요구하겠습니까? 저는 이 셋 중에 하나라고 확신합니다.
설마 이 사람이 하루치 품삯인 데나리온이나 드라크마를 구걸하진 않았겠죠. 아무리 구걸하는 사람이지만 양심이 있다면 십육 년치 연봉인 뭐 달란트를 달라고 하겠습니까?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거죠. 여러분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분을 여러분이 만났는데 여러분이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천 원짜리를 내밀었더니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 이 양반이 나랑 장난하나. 오만 원짜리 줘요. 그러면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오만 원짜리 주시나요? 주세요, 안 주세요? 아, 주실 거면 제가 나가서 좀 이따 해보고요. <laughs> 안 주시잖아요. 네. 제가 생각해봤어요. 어, 우리 교회가 매주 한 이백삼십 명 정도 예배드리니까 오만 원짜리 든다 그러면 반, 반타작만 해도 금방 부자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안 줄 거잖아요. 그죠? 안 준단 말이죠. 분명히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이 사람은 렙돈이나 고드란트나 아사리온 중에 동전 한 입을 구걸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제가 조금 전 이 동전들을 설명하면서 렙돈, 고드란트, 아사리온은 쇠와 청동으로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알면 이 동전을 구걸하는 이 사람에 대한 베드로의 대답이 약간 이상해요. 구걸하는 이 사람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육 절 앞부분 말씀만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앞부분 말씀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베드로에게 뭐가 없대요? 은과 금이 없대요. 제가 목양실에서 이 베드로의 대답을 묵상하는 순간 대체 왜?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대체 왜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했을까? 왜 그냥 동전이 없다고 대답하지 않고 굳이 은과 금이 없다고 대답을 했을까 하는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이 사람이 데나리온이나 뭐 드라크마나 달란트를 구걸했다면 아, 나 은과 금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정상적이지만, 그런데 구걸하는 사람이 큰 돈을 구걸할 리가 없잖아요. 쇠나 청동으로 만든 렙돈, 고드란트, 아사리온을 구걸했을 텐데 대체 왜 굳이 은과 금이 없다고 베드로는 대답을 했을까 하는 것이죠. 그냥 아, 나 렙돈이 없어요, 나 고드란트가 없어요, 아사리온이 없어요 라고 말하면 될 것을 굳이 몇백 배가 넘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금과 은을 들먹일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베드로의 이 대답은 그 구걸하는 사람이 원하는 것을 줄 수 있는지 혹은 줄 수 없는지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베드로가 이 사람에게 줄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대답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에게 주실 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설명하기 위한 대답이라고요. 못 알아들으셨죠? 그러셨을까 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립니다. 쇠나 동으로 된 동전 한 입을 줄 수 있냐는 요청에는 내가 쇠나 동전으로, 쇠나 동으로 된 동전이 있으니까 줄 수 있다고 대답을 하거나 없으니까 못 준다라고 대답하면 이 대답이, 이 질문과 대답이 정상적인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베드로가 이 사람의 요청에 쇠나 동이 아니라 금과 은으로 대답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대답은 구걸하는 사람의 요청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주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주고자 하는 것에 대한 대응으로서 지금 금과 은을 비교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려우면 육 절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읽습니다. 시작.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러니까 베드로의 이 대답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의 요청에 대한 대답이라기보다는 지금 베드로가 이 사람에게 줄 것이 얼마나 귀한 것임을 증거하는 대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과 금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을 줄 것이라고 지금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은과 금을 들먹이면서 지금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했을까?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가요? 당장 오늘 먹을 양식을 살 수 있는 동전 한 입일까요? 일 년치의 양식을 살 수 있는 혹은 십육 년치의 양식을 살 수 있는 돈일까요? 그 돈은 결국 또 떨어지죠. 다시 이 사람은 성전 미문으로 와서 다시 구걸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동전 한 입은 그게 뭐 쇠든 동이든 은이든 금이든 다 불완전한 미봉책에 불과한 것이죠. 그 돈은 언젠가 다시 소진되고 그러면 이 사람은 다시 구걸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주고자 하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그를, 그래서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할 수밖에 없었던 그에게 미봉책을 제시하지 않고 더 이상 구걸해도, 구걸하지 않아도 되는 완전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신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 여러분 이 시대는요, 은과 금으로 상징되는 시대죠. 돈을 거의 전지전능한 신처럼 믿고 사는 시대입니다. 제가 목회하면서도 성도들의 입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돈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다. 돈만 있으면 다 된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도 공공연하게 이런 말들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말은 안 하겠, 안 하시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그리고 깊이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이 세상에 돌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습니다. 돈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 그래서 돈으로 사람을 주무르려 하고, 심지어 돈으로 교회를 주무르려 하고, 돈으로 목사를 흔들려고 하고, 그런 교회들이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또 이렇게 강단에서 이런 얘기하면 또 우리 목사님을 누가 돈으로 흔들었나 보다. 그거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우리 교회는 돈으로 흔들 수 있는 부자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그래서 더 감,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이 개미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돈이 교회를 흔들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돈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돈이 미봉책이 아니라 완전한 해결책인 것 같으십니까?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한 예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오 년 십일월 십팔일 우리나라 재벌가의 막내딸이 스물여섯 살의 나이로 자살했습니다. 천문학적인 재산을 가지고 있던 그 가정이 딸의 자살을 막지 못했어요. 돈으로 못 막았어요. 그 딸이 세상을 떠날 때 언론의 보도에 의하면 이천이백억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답니다. 이천이백억을 갖고도 자살했어요. 그 죽음 앞에서는 그 돈이 무용지물인 거죠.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저 뉴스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복권으로 갑자기 일억천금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한번 틀어주실래요?
이렇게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미국 파워볼 당첨자가 나왔는데요. 일확천금의 꿈을 이룬 복권 당첨자들, 과연 행복할까요? 과거의 사례를 보면 거액의 복권에 당첨된 뒤 오히려 인생이 불행해진 사람도 적지 않았습니다. 박희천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 년 파워볼에 당첨된 잭 휘테커가 받은 돈은 삼억 천오백만 달러, 요즘 환율로 삼천팔백억 원이 넘는 거액이었습니다.
I just want to thank God for letting me pick the right numbers.
Years later, his wife said that she wished Whitaker faced multiple lawsuits and was arrested twice for drunken
장밋빛 인생을 가져올 것만 같았던 복권 당첨, 하지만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첨금을 타서 돌아오는 길에 음주운전으로 단속되는가 하면 여러 차례 강도에 당했습니다.
You have three texts that you said you were gonna write. Especially during this holiday season, that the first thing that you
손녀딸과 딸은 마약 중독으로 숨졌고 흥청망청 돈을 쓰다 결국 당첨금도 다 날렸습니다.
dead after struggling with a drug addiction.
이천일 년 데이비드 에즈워드도 오백억 원에 당첨되며 인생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I never have to worry about a hotel room again. Well, I have to pay for it. I never have to worry about a menu.
Yeah. That, that's amazing.
하지만 모든 돈을 잃고 아내와도 이혼한 채 이 년 전 외롭게 숨을 거뒀습니다. 아만다 클레이튼은 이천팔 년 십이억 원에 당첨된 뒤에도 불법으로 기초생활수급 혜택을 계속받다 결국 유죄 선고를 받은 뒤 이듬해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인은 약물 과다 복용이었습니다. 벼락 맞기보다 어렵다는 복권 당첨의 행운이 이처럼 비극으로 끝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첨자가 행복하게 사는 건 당첨될 확률보다 더 어렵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Christmas two thousand two, Jack Whitaker of West Virginia.
와이티엔 박희천입니다.
네, 마지막 워딩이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당첨자가 행복하게 사는 건 당첨될 확률보다 더 어렵다. 여러분 유튜브에요, 복권 당첨, 당첨자의 비극이라고 쳐보세요. 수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 돈 때문에 죽고 부모와 자식이 법정에 서고 심지어 뭐 칼부림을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돈은 절대로 완벽한 해결책이 아닙니다. 여러분 돈으로 건강을 살 수 있습니까? 돈이 아무리 많아도요, 병을 치료를 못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못 고치는 질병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돈으로 으리으리한 집을 살 수는 있지만 화목한 가정은 돈으로 못 삽니다. 은과 금은요, 여러분 다 미봉책일 뿐이에요. 인간의 근원적이고도 존재적인 문제가 이 죽음의 문제죠. 이 문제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부자도 죽음을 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으면 죽어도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죽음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은과 금이라는 미봉책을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라는 해결책을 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돈이 주는 편안이 아니라, 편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으리으리한 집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화목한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대체 왜? 라는 말을 두 번째로 하게 된 말씀을 짧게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여 성전 미문에 날마다 앉아 있었던, 그래서 구걸하던 이 사람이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걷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가 일어선 것을 주변 사람들이 보고 막 너무나 다들 놀라는 거예요. 제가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대체 왜? 라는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이 기적적인 장면에서 왜 저는 답답함을 느꼈을까요? 타이밍 때문이에요. 타이밍.
대체 왜 이 사람은 사도행전에 와서야 치유를 받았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의문의 근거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인데요. 예수님이 성전 정화를 하신 후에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옴에 고쳐주시니. 자, 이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오셔서 눈먼 사람과 저는 자들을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다리에 문제가 있는 사람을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기죠. 왜 사도행전에 나오는 삼 장에 나오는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은 예수님께 고침을 받지 못했을까? 왜 예수님은 이 사람은 안 고쳐주셨을까? 이 사람도 매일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시면서 옆에 앉아있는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을 봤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안 고쳐주시고 그냥 지나치셨을까요? 왜 이 사람은 지나치고 비슷한 질병에 걸린 수많은 사람들은 다 고쳐주셨을까요? 대체 왜? 라는 질문이 저에게 생겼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예수님이 성전을 지나가실 때 이 사람이 없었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 이유를 제가 근거를 가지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자, 이 나면서부터 고치 못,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이 치유받는 시점이 언제였냐면 그 나이가 최소한 사십 세가 넘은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일주일에 며칠을 성전 미문에서 구걸했을까요? 매일 했어요. 매일. 답을 우리가 이미 읽었죠. 사도행전 삼 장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날마다 구걸했어요. 날마다 성전 앞에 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활동 시기와 이 사람의 생애가 지금 겹쳐 있습니다. 다 있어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삼 년 반 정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겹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도행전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몇 년 뒤의 얘기가 아니라 며칠 뒤의 이야기거든요. 예수님 승천 직후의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예수님의 활동 시기와 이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시기는 겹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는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을 그냥 예수님이 지나치신 거예요. 그런데 같은 기간에 비슷한 질병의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고쳐주셨단 말이죠. 예수님 대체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이것을 나에게 한번 적용해 보면 굉장히 답답함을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사실 이 이슈는 실제로 우리의 삶에 피부로 와닿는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내 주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막 다 잘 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모든 일이 순조로워요. 하는 일마다 잘 돼요. 근데 나는 문을 안 열어주세요. 나는 잘 안 돼요. 기독교 방송을 보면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뭐 불치병을 뭐 치유받았다, 기적적으로 나의 실패가, 나의 사업의 실패가, 나의 가정의 실패가 역전되었다라는 간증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그런데 대체 왜 나에게는 그런 일들이 안 일어나냐고요. 대체 왜 하나님은 나에게 대해서는 지체하시냐고요. 왜 내 병은 빨리, 빨리 안 낫게 하실까요? 왜 다른 사람보다 나는 인생의 속도를 느리게 하실까요? 대체 왜? 아주 예민하고 민감한 주제이지만 오늘 본문 이후의 내용을 보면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사도행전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여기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묵상이 되더라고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 사역 이후에 이 사람을 고치셨다면 다른 많은 병자 중에 이 사람은 그냥 한 명의 치유받은 사람에 불과했겠죠. 치료받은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에 불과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의도적인 지체하심으로 인해서 나면서부터 못 걷던 이 사람이 사도행전 삼 장에 이르러서야 치유받게 되었고, 그의 치료됨이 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었고, 모인 그 사람에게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을 때 오천 명이 믿음을 갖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일으키게 된 줄로 믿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만약 예수님이 그때 이 사람을 치료하는 일을 지체하지 않았다면 오천 명을 믿는 믿음의 사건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이 유독 다른 사람에 비해서 지체될 때, 내 기도에 대한 응답이 더딜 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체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정한 때가 가장 적절한 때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가장 적절하고 좋은 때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수많은 예화가 있고 수많은 간증을 할 수 있겠지만 오늘 짧게 설교를 하게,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담백하게 이 메시지만 전하고 싶어요. 분명한 것은 때가 차면, 때가 차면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시고요. 절망하지 마십시오. 소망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세상이 줄 수 있는 것 구하며 살지 마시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이 절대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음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돈에 굴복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셔야 합니다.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돈을 노예로 삼으십시오. 돈은 모시는 것이 아니라 부리는 것입니다. 돈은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 사용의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돈은 불완전한 미봉책이에요. 완전한 해결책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구할 때 여러분 지체되더라도 믿음으로 인내하세요. 기다리세요. 참고 견디세요. 언젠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더 큰 섭리를 만드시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지체하고 계신 것일지 모릅니다. 그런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여러분의 삶에 닫혀있는 문들을 놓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때가 차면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오늘 하루도, 아니 우리의 평생에 우리의 일생이 하나님 앞에 언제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